클렌징 밀크 세정력이 없다고 하잖아요. 이 방법으로 하면 일 차 세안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클렌징 밀크 바르고 바로 물 세안하시면 안 되고요. 바로 이용해서 이걸 꼭 써주셔야 해요. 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뷰티 정보 알려주는 여러분의 피부관리사 이지한뷰티입니다. 여러분, 클렌징 밀크 쓰고 계신가요? 아니, 제가 다시 물어봐 볼게요. 클렌징 밀크 제대로 쓰고 계신가요?
다들 좋다 그래서 사긴 했는데 미끌미끌해서 화장이 잘 안 지워지는 것 같고 나는 지성 피부인데 이게 나한테 맞나?
생각하면서 그냥 쓰시는 분들 있으시죠? 사실 클렌징 밀크는 제대로 알고 쓰지 않으면 오히려 피부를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클렌징 밀크를 왜 써야 하는지, 어떻게 써야 하는지 클렌징 밀크에 대한 모든 것 준비해봤어요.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제가 지난주에 피부 관련 교육을 다녀왔는데요. 이런 모임을 갈 때마다 느끼는 건 새로운 걸 배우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아 맞다, 이런 게 있었지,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약산성 클렌징의 중요성과 여러분들이 헷갈릴 만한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설명드려야겠다는 느낌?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가 클렌징 밀크인 건데요. 클렌징 밀크 왜 사용해야 될까요? 대부분의 관리샵에서는 클렌징 밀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왜일까요? 그렇게 다양한 피부 타입의 사람들이 방문하는데도 같은 클렌징을 사용한다는 게 과연 가능한 걸까요? 그 이유는 클렌징 밀크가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하면서도 수분 보호막을 유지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관리샵에서는 피부 장벽이 약한 고객님도 많고 여러 가지 피부 타입을 상대해야 돼서 순하고 부담 없는 클렌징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가장 큰 이유는 피부는 꼭 약산성 상태로 유지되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약산성, 약산성 진짜 많이 들었죠? 왜 이렇게 피부의 약산성이 중요한지 아마 제대로 알려주는 분들은 없었을 거예요. 진짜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회에 초장을 왜 찍어 먹을까요? 물론 맛있어서도 있죠. 근데 사실 원래 처음 이유는요, 초장이 산성이잖아요. 이런 산성분을 회랑 먹으면 혹시 모를 유해균을 없애줄 수 있거든요. 이렇듯 피부도 약산성 상태를 유지해주면 피부에 보호막을 씌워줘서 세균이 자리 잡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우리 회 먹을 때 회 위에 레몬즙 많이 뿌리잖아요. 자꾸 제가 회로 예를 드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레몬 뿌리는 이유가 뭘까요? 물론 비린 맛을 잡으려는 것도 있겠지만 단백질인 회가 단단해지면서 식감이 좋아져서 뿌리는 건데요. 이렇듯 피부도 약산성 상태를 유지해줘야 밀도감 있게 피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요, 약산성 상태일 때 피부의 수분이 날아가는 걸 최소한으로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피부건 노화 피부건 지성 피부건 피부를 약산성 상태로 유지해주는 게 피부 장벽을 유지하는 최적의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여드름 피부는 어느 정도의 피지를 제거하기 위해 약 알칼리성 폼 클렌징 사용을 추천드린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전문가들끼리도 의견이 조금 분분한 얘기긴 한데 최근 연구에서는 여드름 피부도 pH 사 점 팔을 유지해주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드름 피부도 잔여물 없이 세정한다면 약산성 클렌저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쯤 되면 그래, 약산성 클렌저를 써야 되는 것도 알겠어. 근데 클렌징 밀크는 세정력이 너무 아쉬운데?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럼 세정력까지 꽉 잡으려면 클렌징 밀크 어떻게 써야 할까요? 바로 방법 말씀드릴게요. 먼저 손을 그냥 물이 아닌 세정조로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그러면서 클렌징 밀크를 적당량 짜주실 건데요. 생각보다 많이 짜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피부에 강하지 않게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중요한 거, 바로 물세안 아니고요. 바로 이 일회용 해면을 물에 적셔서 사용해 줄 거예요. 이 일회용 해면은 관리샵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한 개에 오십 원 정도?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위생적이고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해면 세 장을 물에 적실 건데 일반 수돗물 말고요. 정수기 물을 이용해서 적셔줄 거예요. 정수기 물에 적시는 이유는요. 수돗물은 사실 약 알칼리성에 가까워요. 기껏 약산성 클렌저로 세안했는데 약 알칼리성 물로 씻어내면 소용없겠죠. 피부를 위해 귀찮아도 꼭 이 부분은 지켜주세요. 제가 진짜 오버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피부가 괜찮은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이라면 제 말 믿고 해면이라도 꼭 이 방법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물을 묻힌 해면으로 얼굴 전체를 닦아주시고요. 세장을 앞뒷면으로 사용하면 잔여물 없이 전부 다 닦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화장솜에 약산성 토너를 묻혀서 얼굴 전체를 닦아주세요. 약산성 토너로 잔여물도 제거하고 피부의 pH를 맞춰주는 것까지가 오늘의 클렌징 단계입니다. 이렇게 해면과 토너를 이용하며 피부에 자극 없이 화장 잔여물까지 제거하면서 피부를 약산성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클렌징 밀크 세안법이 완성돼요. 그래서 약산성 토너는 꼭 이 제품을 사용해라 이런 것까지는 없는데요. 클렌징 밀크는 꼭 이 메이크프렘 제품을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메이크프렘은 pH가 오 점 오고 세정력도 굉장히 우수한 편이거든요. 자극 없이 메이크업 잔여물을 잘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실 거예요. 여기까지 보시고 궁금하실 만한 거 제가 몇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워터프루프 화장도 가능할까요? 당연히 착색이 잘 되는 립이나 마스카라 같은 걸 사용했다면 립앤아이 전용 리무버를 사용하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피부만 따로 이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그럼 이렇게 일 차 세안만 해도 괜찮을까요? 네, 대부분은 일 차 세안만으로 충분하실 거고요. 정말 여름에 극지성, 여드름 피부, 무기자차 선크림을 사용한 경우에는 젤 형태의 약산성 폼 클렌저 사용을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이럴 때 바이오더마의 젤 클렌저를 사용하고 있어요. 약산성인데 여드름 피부, 바디 여드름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저는 매일 바디용으로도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이 차 세안제로는 바이오더마 젤 클렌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번에 제 클렌징 젤 영상을 보고 나서 클렌징 젤을 구매했는데 클렌징 밀크가 더 좋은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사실 클렌징 밀크, 클렌징 젤 모두 피부를 약산성 상태로 만들어준다는 거에는 동일하고요. 클렌징 밀크는 보통 건성이나 민감성 피부, 클렌징 젤은 보통 지성이나 트러블 피부에 더 추천드리는데요. 관리샵에선 이 모든 피부를 클렌징 밀크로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플러스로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이용하면 지성이나 트러블 피부도 클렌징 밀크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피부가 약산성 상태로 유지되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클렌징 밀크를 제대로 사용하는 법까지 알아봤는데요. 클렌징 이후 스킨케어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난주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극여드름성 피부, 심한 문제성 피부라면 시중 제품을 이용한 오늘의 방법이 효과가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저와 같은 관리사를 찾거나 홈 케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은데요. 저와 만나는 방법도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